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제가 무료 단타 이벤트 중입니다. 저희 채널 구독해주시고 010-7912-8657로 단타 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한 주간 단타 종목 무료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쉽게 돈 벌게 해준 무료 단타 종목은 바로 비덴트인데요. 오늘도 8.35%에 290만원 수익을 안겨다 줬습니다. 계속해서 제가 매일 5% 이상 수익을 내드리고 있습니다. 이번 주는 월요일 나노 CMS 200만원, 화요일 누리플렉스 215만원, 수요일 애니플러스 470만원, 목요일 드래곤플라이 320만원까지 벌써 1450만원이 넘는 수익이 났습니다. 이벤트 참여하신 분들도 함께 수익을 보셨을 텐데요. 이렇게 상한가 가능성이 있는 당일시장 주도주로만 선별해서 제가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바쁘신 분들 그리고 손이 느린 분들도 쉽게 매매하실 수 있게 시초가에 매수해서 10분 안에 급등하는 종목들로 보내드리고 있는데요. 이벤트 참여 방법은 저희 채널 구독해주시고 아래 번호로 단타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종목 보내드릴 테니까요. 시초가에 매수하셔서 5% 수익권에 매도 걸어두시기만 하면 되겠습니다. 오늘의 무료 단타 종목은 비덴트고요. 자, 비덴트를 보시면 통신장비 관련 회사지만요. 코인거래소 빗썸의 최대 주주고요. 빗썸 코리아 홀딩스의 각각의 지분이 있는 그런 회사입니다. 자, 뉴스를 보시면 계속해서 비덴트가 5일 연속 주가를 강세하는데요. 자, 그 이유가 바로 공격적인 M&A 등으로 이제 투자를 계속하고 있습니다. 그에 따른 400억 비덴트의 지분을 갖고 있는 인바이오젠이 400억을 추가로 유상증자 투자를 했고요. 거기에 500억 전환사채까지 받아 빗썸 홀딩스를 인수하려는 그런 움직임에 주가가 크게 올랐습니다. 사실 버킷스튜디오는 인바이오젠의 지분을 갖고 있고요. 인바이오젠은 비덴트의 지분을 갖고 있고 비덴트는 빗썸의 지분을 갖고 있기 때문에요. 결국 최상위 포식자는 버킷스튜디오가 수혜를 받을 수 있습니다. 다만 비덴트가 빗썸 최근에 코인의 블록체인 강세로 인해서 최대 수혜로 떠오르고 있는 점, 이러한 점을 생각하셔야 되고요. 자, 이러한 블록체인과 코인 같은 재료는 항상 관심이 몰리기 때문에요. 자, 메인으로 관심을 갖고 있으셔야 합니다. 자, 차트를 보시면 어제 좋은 수급으로 장을 마감을 하고요. 자, 그리고 나서 제가 오늘 큰 수급이 들어오는 것을 보고 시초가 매수 사인을 드렸습니다. 자, 그러면서 금일 막대한 거래량이 계속해서 들어오고 있는데요. 단타라고 문자 주셔서 비덴트 매수하신 분들 오늘 손맛 제대로 보셨습니다. 자, 수익 정말로 축하드립니다. 오!
자, 이처럼 바쁘신 분들이나 손이 느린 분들도 시초가에 매수해서 5% 수익권에 매도 걸어만 두셔도 수익이 날 수 있게끔 해드리고 있는데요. 자, 구독자 이벤트로 제가 무료로 단타 종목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시초가에 매수하셔서 5% 수익권에 매도 걸어만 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안전하고 편하게 돈 벌고 싶으신 분은 아래 번호로 지금 바로 단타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 종목 분석에 앞서 11월 이벤트가 있습니다. 자, 바로 333 초단타 급등주 무료 이벤트인데요. 오늘 사면 3일 안에 오를 수 있는 아주 짧은 초단기 스윙 종목들만 선별해서 제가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지난번엔 삼보판지 추천드렸고요. 자, 11월 20일 월요일부터 수요일까지 바닥에서 10% 이상 상승을 했습니다. 자, 수익 정말로 축하드리고요. 아래 번호로 지금 바로 문자 333 보내주시면 시장 수급과 동향을 파악해서 제가 바닥에서 10%까지 3일 안에 급등할 수 있는 종목 무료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벤트 놓치지 마시고요. 지금 바로 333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은 버킷스튜디오 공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블룸버그 주식TV 오셔서 자, 구독 눌러주시고요. 자, 문자로 구독 보내주시는 분 한해서 제가 무료 아니 유료 히든 종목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회 놓치지 마시고요. 지금 바로 블룸버그 주식TV 치시고 구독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버킷스튜디오 어떤 회사냐? 바로 영화, 영상 교육 등의 컨텐츠를 제공하는 온라인 유통사업 및 live commerce 사업을 하는 회사입니다. 이렇게 내용을 보시더라도 같은 내용을 볼 수 있고요. 사업은 디지털 비즈니스 컨텐츠 유통, 저작권 보호, 극장 상품 유통, 임대업까지 다양하게 영업을 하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주요 상표, 버킷스튜디오, 버킷스튜디오, 세종메가박스, 버킷스튜디오 등 극장과 온라인 그리고 여러가지 부동산까지 투자를 다양하게 하고 있는 회사다 라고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만큼 버킷스튜디오, 영화와 드라마를 유통하는 그러한 회사다. 자, 이렇게 알면 되겠습니다. 자, 최근에는 우리가 알고 있는 오징어 게임, 자, 이정재 소속사의 지분을 15%나 갖고 있다는 이유로 국내에서 제일 큰 수혜를 받은 오징어 게임 수혜주로도 각광을 받았습니다. 자, 이 버킷스튜디오 상당히 복잡하고 깊은 내용을 담고 있는데요. 제가 최대한 빠르고 요약적으로 여러분들께 디테일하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강지연대표, 이분이 바로 버킷스튜디오의 대표고요. 자, 이러한 700억 투자를 감행을 해서 버킷스튜디오의 투자를 했다. 자, 버킷스튜디오는 최대 주주인 이니셜 1호 투자조합과 이니셜 3호 투자조합을 대상으로 400억 규모의 유상증자를 결정을 했고요. 자, 사실상 이니셜 1호 그리고 이니셜 3호의 최대 주주는 또 같은 사람 강지연 대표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니셜 1호, 3호 다 강 대표가 조합장으로 있기 때문에 버킷스튜디오 하나의 큰 회사다. 자, 이러한 인과관계, 우리가 모르는 인과관계를 드러내서 우리는 또 봐야 되고요. 자, 버킷스튜디오는 어떤 회사냐? 또 인바이오젠이라는 회사의 주주입니다. 그렇죠. 그럼 결국에는 강지연이라는 대표가 버킷스튜디오의 지분도 갖고 있고 인바이오젠의 지분도 갖고 있고 그리고 이니셜 투자조합 1호, 3호의 주식도 갖고 있는 어마무시한 사람이다 라고 알 수 있겠고요. 여기서 더 디테일하게 비덴트까지 지분을 갖고 있습니다. 그렇죠? 그럼 비덴트가 인바이오젠에 투자를 했고 프로펜 컴퍼니도 같이 투자를 유치를 했습니다. 자, 이 말은 뭐냐? 버킷스튜디오가 인바이오젠의 주주고 인바이오젠은 또 비덴트의 최대 주주고요. 비덴트는 또 빗썸의 최대 주주입니다. 그러면 1번, 2번, 3번, 4번의 순위가 매겨질 수 있고 결국에는 최대 주주, 여기에 최대 주주는 한 회사, 강지연이라는 대표 손에 있는 그러한 회사다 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아시겠죠? 어렵지 않고요. 빗썸이라는 회사, 바로 코인 거래소죠. 자, 우리나라에서 세계 공식 금융위에서 승인받은 거래소 코인원, 업비트, 그리고 빗썸이 있습니다. 빗썸은 최근 사이클럽, 자, 싸이월드 출시와 함께 코인이 나오는 사이클럽과 페이코인, 바로 다나레 코인이죠. 그리고 위믹스 코인, 자, 위믹스의 게임 코인입니다. 자, 이거를 유일하게 상장시킨 거래소가 국내 거래소에서 빗썸밖에 없기 때문에 최근 많은 이용자가 이용을 하면서 거기에 따른 수수료를 통해 최대 매출을 이어가고 있는 회사입니다. 자, 여러분 너무 복잡하시죠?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한 번에 갖고 왔습니다. 엑셀을 보시면요, 이니셜 1호 3호 버킷스튜디오 대표 겸직을 하고 있는 강지연이란 사람이, 그죠? 강지연, 죄송합니다. 글씨가 좀 못 씁니다. <laughs> 자, 강지연이라는 사람이 400억이라는 돈을 버킷스튜디오에 투자를 했고요. 자, 거기에 따르면 운영자금 100억, 그리고 타법인 취득 300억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그 타법인 취득에 300억을 받은 걸 인바이오젠에 또 투자를 했고요. 거기에 또 대표가 강지연이라 볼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또 유상증자를 이니셜 1호에 또 300억을 받아서요. 그게 또 다른 회사의 투자를 받기 위한 300억의 총알이 준비가 되어 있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그럼 벌써 400억, 300억, 700억이란 돈이 생겼다. 700억이란 돈이 생겨 있고, 여기에 더해서 아까 비덴트 아셨죠? 비덴트도 바로 인바이오젠이 투자를 하고 있는 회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비덴트가 50억을 초록뱀 미디어와 주식을 swap deal했어요. 교환을 했다, 이 말인데요. 그거는 뉴스를 보셔도 알 수 있습니다. 자, 뉴스에 보시면 초록뱀 미디어 글로벌 MOU 틱톡과 체결을 했다, 이렇게 볼 수 있는데요. 자, 쭉 내려가 보시면 초록뱀 미디어는요, 최근 메타버스 NFT 연합이라고 해서 빗썸, 비덴트, 버킷스튜디오, 위메이드 등 함께 자, 800억이란 돈을 이 회사들을 유상증자를 통해 초록뱀 미디어에게 투자를 했습니다. 그 중에 50억이 비덴트고요. 이거를 swap deal 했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만큼 버킷스튜디오 얼마나 대단한 회사인지 알 수 있겠죠. 그죠? 대표 자체가 이러한 회사들을 다 거느릴 수 있을 정도의 힘이 있고요. 또 최근에는 비덴트가 빗썸을 더 확고히 하기 위해서 지분을 사고 있다, 준비하고 있다라는 내용도 있습니다. 자, 이러한 뉴스만 보시더라도 비덴트가 빗썸 인수를 한다, 이런 내용이 계속해서 나오고 있어서요. 거기에 따른 비덴트의 주가가 계속해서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 사실상 최대 수혜주는 누구다? 바로 강지연이라는 대표. 자, 이분이거든요. 자, 이분이 이 모든 게임의 판을 갖고 있는 오징어 게임의 대표자. 오징어처럼 생긴 건 아니고요. 오징어 게임처럼 모든 게임을 관망하고 컨트롤하는 대표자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게 바로 버킷스튜디오 대표로서요. 자, 아시겠죠? 어렵지 않습니다, 여러분. 자, 그렇기 때문에 이 버킷스튜디오 얼마나 올라갈지 저는 아직도 이렇게 떨리고 가슴이 설레입니다. 여러분들 혹시나 주가가 떨어지셨다 하더라도 너무 걱정하시지 말란 얘기입니다. 그죠? 다만 여러분, 대표들은 결국 투자를 받아야 되고 돈을 벌어야 되기 때문에요. 누구를 털 수밖에 없습니까? 바로 저희 같은 개미들을 털어 먹어야 이 사람들도 돈을 벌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주가를 보시더라도 이렇게 올라갔다가 쫙 빼버리죠. 또 올려놓고 쫙 빼버리고 올려놓고 쫙 빼버리고. 자, 이러한 패턴은 바로 전형적인 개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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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털기, 저희같이 털어버리는 그러한 패턴을 갖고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저와 함께 하신다면 이런 부분에서 팔고 다시 사고 팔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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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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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시면서 계획대로 시나리오 챙기시면 되겠습니다. 저와 같이 함께 하시는 분이 자 15명도 되는데요. 이 버킷스튜디오 계속해서 여러분들에게 무료로 시나리오 배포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기회 놓치지 마시고요. 자, 숫자 4, 숫자 4 보내주셔가지고요. 저와 함께 계속해서 매수 매도 타점 잡아가시면서 수익 챙겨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부담 갖지 마시고 숫자 4 버킷스튜디오 문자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와 함께 수익 열심히 챙기자고요. 아시겠죠? 자, 여러분 마지막으로 재무제표를 보면서 끝나겠습니다. 자, 재무제표는 사실상 이 회사가 크게 영화 유통으로 돈을 버는 회사는 아니기 때문에요. 아무래도 매출이 크진 않습니다. 다만 이러한 대표와 회사들의 관계를 보았을 때는 앞으로 버킷스튜디오 어느 시점에 어떻게 폭발을 할 줄 모릅니다. 그죠? 아주 공격적인 투자로 계속해서 지분을 사들이고 있는 바로 강지연님, 우리의 대표님, 이분을 주목할 필요가 있고요. 앞으로의 행보는 버킷스튜디오에 달려있다. 이 부분만 집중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저와 함께 버킷스튜디오 같이 공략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제가 매일매일 문자와 그리고 매수매도 타점 시나리오 지금처럼 쭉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아시겠죠? 자, 행복한 하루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지금까지 최강진 전문가였습니다.